기미와 잡티 고민을 빠르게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화이트닝 크림을 찾고 계신가요? 이 아이랩 멜라키 기미잡티 색소침착 미백 크림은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효과가 뛰어나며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톤이 자연스럽게 밝아지고 잡티와 색소 침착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Artlist dot i o.
사용자들은 발림성이 좋아 피부에 잘 스며들고 촉촉함과 수분감이 오래 유지되어 피부가 쫀득하고 쿨링감도 좋아 시원한 느낌을 준다고 평가합니다. 끈적임이 적어 사용감이 쾌적하며 효과가 좋아 피부가 밝아지고 피부톤이 고르게 변하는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료 배송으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피부 개선을 위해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